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흔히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의 노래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예수님 시대로부터 무려 칠백 년 전 사람이었던 이사야를 통해 예언되었는데, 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완벽하게 예언되어 있는 본문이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특별히 어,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성경의 지성소라고 불렀고요. 복음의 핵심이 농축되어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어, 신학자 캠벨 모간이라는 사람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초상화라고 얘기했고, 존 칼빈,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력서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그리고 마틴 루터는 무조건 어떠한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든지 어, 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어, 이 부분을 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성도님들 다 외우고 계십니까? 아직 안 외우시죠? 음, 사실은 저의 짧은 설교보다는 사실 말씀 자체가 은혜가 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읽는 게 더 큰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시간 천천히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기서 설교를 끝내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준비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에서부터 삼 절에 보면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의 종이 귀하게 여김을 받지 않았고 그가 고난을 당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징벌을 받는 거겠지, 그냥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알고 보니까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될 고통을 대신 받았고 우리가 겪어야 될 슬픔을 대신 겪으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종, 또 오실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 가지의 이유 때문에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제목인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이유에 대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 예수님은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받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고난이 주는 은혜가 무엇이냐? 바로 구원의 은혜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아멘. 성경은 분명히 그가, 바로 예수님께서 찔림을 당하셨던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그리고 상함을 받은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는가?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죠. 여러분, 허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허물. 허물은 사람에 대한 잘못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런 반면 죄는 무엇이냐? 하나님에 대한 잘못이라는 거예요. 허물은 사람한테 잘못한 거, 죄는 하나님에 대한 잘못. 그래서 우리들이, 인간들이 저지르는 모든 죄악을 통틀어 말할 때 허물과 죄라는 표현을 합니다. 어떤 학자는 성경에서 나오는 허물의 종류가 삼백육십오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일 년의 날수인 삼백육십오 일과 동일하며 어, 동일한 것처럼 표현되고요. 또 죄의 종류도 이백사십팔 가지라고 하는데요. 어, 이 이백사십팔 가지는 사람의 뼈마디 숫자랑 동일하다고 합니다. 어, 제가 세어보지는 않아서 정확하지는 모르겠지만 이 주장대로라면 정말로 우리들은 조-, 본질 그 존재 자체가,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온통 허물과 죄라는, 어, 죄로 둘러싸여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음, 사실 죄인이 아닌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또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따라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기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되어 있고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라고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죄인들이고 죄를 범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위해 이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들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담당하게 하시고 대신 죽게 하셨다라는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대속물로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를 짊어지셨고 그의 온몸에는 고난으로 몹시 상하셨습니다. 가시면류관으로 머리가 상하셨고 채찍에 맞아 온몸이 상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순간 손과 발이 상하셨고 창에 찔리면서 옆구리가 찢어지셨습니다. 이렇게 그가 찔림을 받은 것은 바로 우리의 허물과 죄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시골에서 하숙을 하는 어떤 농부의 집에 잠깐 하숙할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께서 보니까 그 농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의 부인은 그 농부의 구원을 위해서 날마다 구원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서는 날마다 이제 십자가의 복음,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에 대해서 전하려고 했는데 그때마다 기회를 찾아서 다가가면 계속 농부가 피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그 농부가 목사님을 먼저 불렀습니다. 부르더니 같이 닭장으로 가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닭장에 가보니까 암탉이 앉아있는데 그 날개 밑에 병아리들이 삐약삐약 거리면서 소리를 내고 한 마리씩 기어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더니 농부가 그 암탉을 한번 목사님 한번 건드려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암탉을 이렇게 딱 건드리는 순간 암탉이 갑자기 툭 건드리니까 푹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보니까 죽어 있었던 거죠. 음, 그러면서 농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 좀 보십시오. 이 암탉 머리에 난 상처를 좀 보세요. 족제비란 놈이 얼마나 영악하냐면 이 암탉의 몸에 있는 피를 모두 다 빨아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미닭은 족제비가 사, 새끼들을 잡아먹을까봐 꿈쩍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다가 그대로 죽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순간 목사님은 때를 놓치지 않고 얘기했습니다. 오, 바로 이것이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지 않고 내려오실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내려오시지 않고 우리 대신 대속물로 그곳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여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이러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들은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구원과 영생을 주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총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화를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어, 본문 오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노란색 글씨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아멘.
하나님의 종 오실 메시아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를 위한 대속물로서 고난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반드시 원수를 갚아야 한다라고 말을 해요. 어떻게 원수를 갚습니까? 싸우고 죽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수를 다 죽여야 평화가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 유럽에 삼십 년 전쟁이라는 게 있었어요. 얼마나 지독하게 싸웠는지 독일 인구의 삼분의 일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럽 대륙이 전부 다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또 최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역시 보면 서로의 이익과 상황 때문에 많은 이들이 죽어가고 있는 것이 사실 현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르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평화와 화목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육 절을 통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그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돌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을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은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셨지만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그 당시 역사적으로 보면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에게 징계를 받았고 로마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 징계를 받았습니다. 로마 병정들에게 끌려가서 온갖 조롱과 수치를 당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징계를 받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자청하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징계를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존 스토트 목사님은 구원의 특징을 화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화목의 단계를 세 가지의 모습으로 얘기를 해요. 하나는 하나님과 나와의 평화가 나타나고, 그 다른 하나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과 나와의 화목을 나타내고, 마지막은 내 자신과 내가 내적인 평화를 누리는 것이 진정한 화목이라고 얘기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내적으로 그리고 개인적으로 구원받았다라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고 내적인 평화를 얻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나아가 이웃관계에서도 평화롭게 하는 사랑의 실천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존재, 구원을 받은 존재가 된다라는 거죠. 음, 법률 용어 사전에 보면 화해란 단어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분쟁하는 당사자가 서로 양보하며 분쟁을 중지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분쟁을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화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신의 권리를 양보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고. 그런데 이게 쉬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어느 책에 보니까 외나무 다리에서 염소 두 마리가 마주쳤답니다. 어, 속담, 우리나라 속담에 있죠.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라는 말이 있어요. 외나무 다리에서 원수를 만나면 원수가 아닌 그냥 두 사람이 만나도 참 곤란한 상황일 수밖에 없는데 어, 원수를 만난다면 굉장히 어렵죠. 누군가는 한 명이 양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염소 두 마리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서로 부딪힐까요? 어, 그러지 않아요. 염소들이 참 지혜로운 게 뭐냐면 한 마리는 바싹 외나무 다리에 엎드리고 다른 한 마리는 그 위를 밟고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먼저 자신의 모습을 낮추셨습니다. 어느 정도 낮췄느냐? 자신을 비워서, 빌립보서 말씀처럼 자신을 비워서 피조물인 인간의 모습에 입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낮아지지 않고서는, 다시 말해서는 자신이 죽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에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음, 항상 원수에 대해서 좋은 말만 했었던 링컨 대통령을 못당하, 못마땅하게 생각하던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링컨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원수는 없애야 되지 않습니까? 왜 맨날 사랑만 베푸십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링컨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맞습니다. 원수는 없애야 합니다. 저도 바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원수를 친구로 만들어 원수를 없애버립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십니다. 십자가의, 십자가를 통해 화해를 이루시는 방법이죠. 십자가를 통해 화해를 표시하셨고 원수를 친구로 만드시고 원수를 없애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앞에서는 용서 못할 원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이유, 평화를 위한 대속물로서 고난을 받으셨고 그 결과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 여러분들의 삶이, 저의 삶이 평화의 삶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음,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시기 위하셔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어, 오 절 하반절 말씀 우리 노란색 글씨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아도다. 아멘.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신 이유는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하셔서 대속물이 되셨고 고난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의 예언대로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로마 군인들에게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어떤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은 약 세 시간 동안 채찍을 맞으시고 아홉 시간 동안 피를 흘리셨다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예수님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곳이 없어서 온갖 상처투성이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그런 고난을 자초하셨는가? 그것은 또한 우리들의 병고침을 위해서 때문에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하셔서 그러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 대신 채찍을 맞으심으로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상처를 치료하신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치료하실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상처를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가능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상처를 온몸으로 경험하셨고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이해하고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 집에 들어가 그의 장모의 열병을 앓는 것을 보시고 그의 손으로 만지자 열병이 떠나가고 깨끗하게 낫게 됩니다. 그 소문이 퍼지자 동네 사람들이 막 사람들 데리고 옵니다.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모두 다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으시고 병든 자들을 일일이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그때 제자 마태는 예수님께 이렇게 병 고치는 것을 보고 이사야의 예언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치유 사역에 대해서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신 것은 허물과 죄를 위한 대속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기 위해서도 그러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병에 걸렸을 때 질병의 대속물로서 돌아가시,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을 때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병이 낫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연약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어, 영성신학자인 헨리 나우엔이라는 그 학자가 쓴 책 중에 상처받은 치, 치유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그는 이 책에서 복음서를 따라 예수님을 조목조목 사, 설명하면서 어, 예수님이야말로 상처받은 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뭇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았습니다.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기도 하셨고요. 어, 가족들로부터 거절당하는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살이 찢기는 상처를 받으셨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커다란 상처도 받으셨어요. 어떻게 보면 짧은 인생을 사셨던 예수님의 삶은 그야말로 상처투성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상처받은 사람들을 가슴에 끌어안아 치유해 주셨습니다. 온 인류의 상처를 홀로 경험하신 분은 온 인류의 상처를 치유하는 위대한 치유가, 치유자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헨리 나우엔은 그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모든 아픔이 다 지나가고 난 뒤가 아니라 그 한가운데로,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서 있는 이곳으로 주님은 오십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를 질병에서 구원하고 누가 우리를 상처에서 치료하실 수 있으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상처 입은 치료자로 오신 예수님이 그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음, 어떤 목사님의 간증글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어, 신경 안정제와 수면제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우울증 환자가 있었습니다. 약물 치료도 했고요, 한방 치료도 하고 입원 치료 등 해보지 않은 게 없었어요. 그런데 그 어떤 치료도 그를, 그를 그의 그 불면증과 불안 초조 증세를 치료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길은 이거밖에 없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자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죽기로 결정하는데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음, 그러나 막상 죽기로 결정을 했는데 언제, 어떻게, 그리고 어디서 죽느냐가 그에게는 큰 문제였어요. 한강에서 뛰어내릴까? 아니면 달리는 차에서 뛰어내릴까? 아니면 수면제를 먹을까? 죽으려고 하니까 이것저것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냥 수면제를 먹기로 했습니다. 그게 가장 덜 아플 것 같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 약국 저 약국 돌면서 치사량 될 정도 되는 수면제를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디서 죽을까 고민을 했어요. 안방에서 죽을까? 화장실에서 죽을까? 서울역, 남산역, 아, 남산공원, 막 여러 군데를 막 생각하면서 고민하다가 어, 생각한 게 동네 교회에서 죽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곳에 죽으면 좋은 곳에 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언제 죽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또 날짜를 생각해 보니까 금요일 저녁쯤에 아, 죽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동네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가니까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어, 잘 됐다 싶어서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이분이 너무나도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어, 왜냐하면 통곡하는 소리, 악을 쓰는 소리, 외치는 소리가 교회당 안을 메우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날이 바로 무슨 날이냐면 금요철야를 하는 날인 거죠. 이분은 이것을 보고서는 아, 이 교회도 나처럼 한 많고 서럽고 죽고 싶은 사람들이 많은가 보다. 참 좋은 곳을 선택했다, 이 생각을 가지고 뒷자리에 앉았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날 밤 주님께서는 사람들 틈 속에서 울고 있는 그를 만나 주셨어요. 주님을 만나고 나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더 이상 죽을 이유가 없는 거죠. 죽을 수도 죽을 이유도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어, 주님께서는 그의 내면 안 속에서 숨은 깊은 상처를 다 품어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을 그의 마음속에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치유의 역사가 나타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치유자로서 오셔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우리를 저주를 대신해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의 아픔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은 누구든지 모든 병을 치유받았습니다. 예수님께 귀신 들린 땅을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는 여인의 믿음을 보셨고, 그래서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즉시 나았다고 얘기를 나와요, 성경에도. 그리고 백부장의 하인의 병을 고치시고, 또 나병 환자, 맹인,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자들, 그 어떠한 질병이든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면 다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 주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영원토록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동일하게 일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마지막 짧은 예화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은수자 마카리우스가 꿈에 힘겹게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주님을 배웠습니다. 어, 은수자라는 말은 은둔하며 수도 생활을 하면서 살았던 사람을 의미를 합니다. 그 마카리우스가 꿈에 힘겹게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주님을 배웠을 때 그에게 달려가 말씀하셨, 말씀했습니다. 주님, 제발 그 십자가를 저에게 넘겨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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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 주님께 간청을 합니다. 주님, 그 십자가를 저에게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예수님은 묵묵하게 계속 걸어가시는 거예요. 어, 간청이 반복되자 어, 예수님께서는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마카리우스를 향해 몸을 돌리시고선 어, 처음 만났었던 그 자리를 가리키며 인자 미소로 말씀하셨어요. 어, 그것을 가리키시면서 저게 바로 내 십자가란다. 내가 조금 전 내려놓은 내 십자가는 저기 있지 않느냐라고 하며 어, 그곳을 지목하신 거예요. 그곳에 마카리우스가 달려가 보니까 예수님 말대로 십자가가 모래바닥에 내놓아져 있었습니다. 그는 얼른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께서 기다리신 곳으로 되돌아왔어요. 그런데 와서 보니까 놀랍게도 주님의 어깨에 걸려있던 십자가가 없어지고 온데간데 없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얘기합니다. 주님, 도대체 주님의 십자가는 어디로 가셨습니까? 마카리우스가 이렇게 주님께 물었을 때 주님은 빙그레 웃으시면서 대꾸하셨습니다. 아들아, 내가 사랑으로 내 십자가를 질 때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이나 다름이 없단다 라고 했어요. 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의 찔리심으로 우리는 죄인이 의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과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구원도 주님의 은혜요, 평화도 치유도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날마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어, 우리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들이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평화롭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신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믿습니다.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주님을 붙들며 나가는 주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삼창하시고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